안녕하세요. 빠르게 대신 해드리는 리뷰 빠뜨리의 호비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, 요 뒤에 있는 던스트의 헤링본 숄칼라 코트입니다. Full name은 유니섹스 헤링본 숄칼라 로브 코트라고 해요. 제가 이 코트를 좀 리뷰해볼 약간 이유를 설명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제가 던스트의 옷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입고 있는 요 자켓이나 아니면 지금 제가 요 걸치고 있는 요 belted 슬랙스, 아니면 제가 예전에도 산 코트가 있는데 던스트 거가 굉장히 많고, 던스트가 어떻게 보면 생긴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합리적인 가격도 있고 질도 그렇고 제 마음에는 뭐 이런 미니멀함과 좀 디테일을 많이 더한 코디, 그러니까 던스트가 약간 굳이 비중을 따지자면 여성복의 비중이 거의 8, 남성복의 비중이 거의 2라고 할 정도로 유니섹스 브랜드인데 어떻게 보면 여성이 좀 더 치우친 요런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받았거든요. 실제로 옷도 보면은 뭐 원피스 드레스 이런 것들이 좀 많은 편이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뭔가 유니섹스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여성적으로 치우친 그쪽의 디테일들이 봤을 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디테일들이 생각보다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헤링본인데요. 이 헤링본, 제가 지금 헤링본 자켓을 입고 있기도 하지만 헤링본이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트렌드를 덜 타는 소재거든요. 그래서 헤링본 코트나 자켓 같은 경우에는 폴로도 그렇고 약간 그 소재만을 다뤄서 되게 여러 버전으로 많이 내는 브랜드들이 있을 만큼 헤링본 이 소재 자체의 매력이 조금 있는 편인데, 일단 저는 그냥 헤링본이 예뻐서 샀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코트 중에 헤링본이 없었고, 그리고 헤링본이 예뻐서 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숄칼라 디테일인데, 저는 그렇게 막 해외 컬렉션이나 그런 것들을 자주 보는 타입은 아니어서 모르겠어요. 이 숄칼라 디테일이 또 어디선가 나왔겠죠. 어디선가 나오다 보니까 요즘 뭐 컨템포러리 브랜드들 중에서도 이렇게 뭐 하나 두 개씩 아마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실제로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사봤거든요. 사진 보고 너무 예쁘다 막 약간 이렇게 샀는데 남자 코트의 디테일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어색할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받아봤는데, 실제로 보니까 예뻐요. 뭔가 부드럽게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예쁘고, 사실 이렇게 칼라를 세워버리면 제가 화보의 이 부분에 반한 거긴 한데 사실 모르겠어요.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어울리는 분들은 많이 없는데 그냥 이 생김새 자체가 조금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게 디테일들이 조금 더 있는데 뒤에 이렇게 보면 앞판과 뒷판의 이 느낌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이 앞판을 보면 이 어깨선이 지금 이렇게 둥글게 떨어진 약간 semi over 형태고, 뒷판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레글런, 나글랑이라고 하죠. 약간 나그랑 형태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기존의 딱 떨어지거나 혹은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세미 오버핏의 제품보다 조금 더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으면서도 여유로운 핏을 느낄 수 있게끔 해줬다고 사이트에는 <laughs> 적혀 있고요. 그리고 뭐 사실 제가 이걸 보고 구매한 건 아니지만 울마크 컴퍼니의 원단을 사용했어요. 울마크 컴퍼니는 세계적으로 울을 되게 좋게 만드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던스트가 울마크 컴퍼니의 울을 되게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혼용률 자체도 울 80, 나일론 20으로 나쁜 편은 아니고, 뭐 사실 울이 진짜 100이어야 좋은 거야, 뭐 나일론이 너무 많으면 안 좋은 거야, 이런 단순히 혼용률만으로 이렇게 옷의 소재를 가리기에는 좀 무리는 있지만 어쨌든 혼용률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디테일들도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 같은 경우에는 36만 9천원이거든요. 36만 9천원이면 따지고 보면은 저렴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경쟁 브랜드들 뭐 푸어나 혹은 뭐 인사일런스 혹은 그 기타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살짝 높은 가격대일 수도 있고, 이 헤링본이라는 소재 자체가 그런가? 모르겠어요. 저는 그건 모르겠는데 가격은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. 이게 뭐 무신사나 혹은 뭐 W 컨셉, 29cm 이런 데에서 쿠폰 혜택을 먹이고 구매를 했을 때는 한 뭐 30만원 초반, 20만원 후반대까지는 갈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은 약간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약간 개괄적인 설명들은 다 드렸으니 핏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핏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버합니다. 세미 오버라고 하는데 그 형태를 넘어서서 되게 오버고 그리고 길어요. 그래서 작년부터 이어왔던 약간 그 롱코트의 트렌드를 그대로 이어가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기장 자체가 모델이 입었을 때 이 정도면은 적어도 120은 넘거든요. 제가 입었을 때는 이미 무릎은 당연히 넘었고 한 정강이 부분 정도까지 올 정도로 되게 긴 코트라 그런 부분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죠. 그리고 뭐 단순히 이 키 때문이 아니라 활용도의 측면에서도 이 길이가 이렇게 너무 길어버리면은 뭐 트렌드한 느낌은 좀 맞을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는 활용도가 좀 떨어진다는 그런 의견은 있습니다. 어쨌든 저는 긴 코트를 좋아해요. 제가 키가 크진 않지만 이 긴 코트가 이 키가 작은 사람들이 입으면 막 너무 내가 이렇게 약간 웰시코기 같아서 싫어 약간 요러신 분들도 있고, 혹은 어떤 다른 분들은 이 그 긴 기장의 코트가 너의 좀 이 단점을 보완해 줄 거야 이런 분들도 있는데 사실 반반인 것 같긴 해요. 이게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느냐, 뭐 부츠에 매치하거나 아니면 뭐 운동화에 매치를 하나, 약간 그런 식으로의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 어쨌든 전체적으로도 핏이 되게 큰 편이고, 제가 지금 뭐 입는 사진을 보면은 원래 입었던 착장에다가 이렇게 흰색 티에다가 요 와이드 슬랙스를 입고 부츠를 신었을 때는 되게 그냥 정적인 느낌이에요. 되게 내가 멋을 냈어. 약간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고, 사실 저는 이 청바지가 헤링본이란 소재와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진청, 연청, 중청, 흑청 상관없이 요 헤링본에 약간 브라운기 돌고 회색기 도는 요 컬러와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헤링본이 주는 약간의 무거운 느낌을 이 청바지로 좀 캐주얼하게 풀어낼 수 있다. 그래서 이게 비즈니스 캐주얼에 원래 청바지를 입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저는 실제로 회사에 갈 때도 여기에다가 이제 좀 부츠를 아래 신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편해 보이는 이런 복장들을 많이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던스트 자켓과도 청바지는 굉장히 잘 매치를 하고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슬림 핏 슬랙스보다는 이런 약간 통이 있는 슬랙스나 아니면 완전 스트레이트 핏의 청바지랑 좀 매치를 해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소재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첨언만 해드리자면, 이게 생각보다 소재가 좀 꺼끌꺼끌해요. 만져보면 뭔가 이 만졌을 때 꺼끌꺼끌한 느낌이 분명히 있거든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있는데, 이거는 헤링본이라는 요 소재 자체의 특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자세히 보면은 요 무늬들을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오돌도돌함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, 그리고 저는 지금 요거를 반팔에다가 입었는데 이 반팔에다가 입으면 실제로 요 뒤에 목 부분이 생각보다 까슬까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를 찍고 있는데 조금 사실 불편하긴 해요. 불편하긴 한데 이쁘니까 입습니다. 이쁘니까 입는 거고, 그리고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뭐 니트나 아니면은 코트 같은 경우에는 요 터틀넥도 많이 입잖아요. 그래서 터틀넥이랑 코디를 하면은 조금 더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빠르게 리뷰를 한다고 했는데 사실 빠르게 하지 못한 것 같고, 이 제가 입고 있는 던스트 코트에 대해서 그냥 개괄적으로 헤링본 코트의 뭐 좋은 점, 제가 이 코트를 산 이유 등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리뷰는 좀 꾸준히 이어서 많이 할 생각이고, 제가 구매하는 제품들마다 이거를 왜 샀는지, 얼마에 샀는지, 어떻게 구매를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짧고 간결하고 설득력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꼭 양질의 리뷰와 좋은 패션 정보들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호비였습니다.